한 주간의 빅 이슈를 모아 모아 낱낱이 파헤치는 기자회견. 안녕하십니까. 기자회견의 김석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것을 보니 이제서야 여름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정말 올여름은 폭염의 열대야까지 이어지면서 평소 에어컨 쓰지 않으신 분들도 전기료 걱정은 제쳐두고 온종일 켜놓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무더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부산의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도 많았는데요. 오늘은 기상 관측 이래 가장 더웠던 이번 여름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함께 기자 소개합니다. 박철우 기자, 박재한 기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부산의 해수욕장 올여름 도대체 얼마나 많은 피서객들이 왔다 간 겁니까?
결론만 말씀드리면 올해 부산 지역 7개 해수욕장을 찾은 피서객 수는 모두 4,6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네. 아, 예.
이 같은 이유는 1904년 기상관측 이후에 112년 만에 이제 최고 기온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4,600만 명이 넘는 피서객이 다녀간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아마 해수욕장별로 조금 이렇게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해수욕장별로 이제 부산 지역에 7개 해수욕장이 있지 않습니까? 해운대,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부동의 이제 1, 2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그다음에 약진이 또 두드러진 곳이 또 송도 다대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송정 해수욕장 같은 이제 해운대구에 있지만 이쪽 해수욕장을 찾는 이제 피서객 수는 조금 감소를 했고요. 또 임랑 그리고 또 일광 이렇게 해서 이쪽 해수욕장은 이제 또 늘어나는 등 이제 해수욕장마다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한 어느 정도나 왔다 간 겁니까? 해수욕장별로?
해수욕장별로는 뭐 지난해보다 좀 늘었고요. 그 해운대 이제 대표적인 해운대 광안리만 봤을 때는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그 6월 1일부터 8월 31일까지 1,600만 명 정도 왔고, 그리고 광안리가 이제 두 번째인데 광안리가 특히 이제 1,310만 명 정도가 왔습니다.
예.
근데 광안리 같은 경우는 2015년 같은 경우에는 한 660만 명 정도 집계가 됐는데 거의 1년 만에 이제 두 배가 늘어난 수치죠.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지난해보다 좀 더 줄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외 다른 이제 해수욕장들이 좀 약진했다 그러는데 어느 정도나 줄은 겁니까? 그럼 해운대는?
네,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에 박찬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6월 1일 날 이제 조기 개장을 했어요. 한 달 정도 보통 7, 8월에 집중적으로 하는데 그때 한 1,600만 명 정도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다들 1,450, 1,500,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지난해에는 한 1,500만 명 정도 다녀갔는데 한 5% 정도 감소를 했어요.
예.
이 같은 원인은 일단은 해운대가 이렇게 뭐 김석진 기자도 알다시피 뭐 몇만 명이 어떻게 갔는지 CCTV를 <laughs> 설치하는지 아니면 카운팅을 하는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렇죠. 좀 그게 문제가 있었죠.
근데 예, 뭐 언론에서 이거는 뭐 눈 대중식으로 뭐 집계를 하다 보니까 좀 이제 소극적으로 집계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해운대에서는 뭐 언론에서 얘기하지만 뻥튀기식 그런 집계를 좀 이렇게 지적하다 보니까 좀 소극적으로 그 이제 피서객 다녀간 인구수를 잡았는데, 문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5% 정도 이렇게 감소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 이제 부산 외곽 지역에 있는 또 대형 또 워터파크 그리고 물놀이 시설 같은 그 도심 속의 야외 수영장이 좀 늘어서 어느 정도 또 분산 효과가 분산으로 인해서 그 피서객 수가 조금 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그 해수욕장에 이렇게 피서객이 감소했는데 그 해운대 해수욕장 같은 경우에는 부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전국에서 많이 들어오고 또 해외에서까지 오고 있으니까. 근데 그렇게 국내인하고 국외인하고 뭐 아니면은 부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다른 데 이렇게 나눠서 집계하지는 않죠. 예. 해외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라든지 전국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
그 제가 이제 알아본 바로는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욕객을 대상으로 이제 해수욕장에 있는 분들을 셌는데 뭐 특히 이제 두 배나 늘어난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에 이제 다중이용 시설이라든지 음식점 이런 곳을 이용하는 분들까지 다 집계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말씀대로 그러니까 해운대에서는 왜 이렇게 5%가 줄었냐?
해수욕객뿐만 아니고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광안리나 이런 데는 그 이제 물놀이객 말고 이제 뭐 호텔을 이용하는 사람들이나 이제 여러 해수욕장 인근을 이용하는 사람들까지 다 집계가 됐는데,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람들 빼고 순순히 물놀이객들만 이제 집계를 한 결과라고 합니다.
아예 그냥 순수하게 객만. 그래, 이거 집계 방식이 뭐 각 지자체별로 다르고 더 해수욕장별로 다 달라가지고.
근데 이제 송도 같은 경우에는 구름 산책로가 생기고 이제 이번에 해수욕장을 찾은 사람들이 942만 명입니다. 이게 이제 지난해 740만 명에 비하면 27%가량 증가를 했는데, 그러면 이쪽에는 어떻게 집계를 했느냐?
예. 오. 예.
그쪽에는 CCTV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대충 정확할 것이다. 지금 말이 좀 그렇지만 대충 정확할 것이다 말은 제가 좀 후속 취재를 해봐야 되지만, 그 박극제 서구청장님께서 우리는 다른 데랑 다르다. 정확하게 카운팅을 했다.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한 번 더 취재를 해서 그게 정확한지 아닌지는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아니, 그 CCTV가 있다고선 치지만, 그러면 CCTV를 보면서 그럼 해수욕장을 비추고 있는 CCTV를 보고 한단 말이죠.
네.
그게 뭐 과연 뭐 좀 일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입구에다가 딱 들어오는 사람을 뭐 찍어가지고 카운팅을 한다 그러면은 또 모르겠지만, 해수욕장을 비추고 있는 거기 화면을 한다.
예전에 해운대 해수욕장 어떻게 집계했는지 아세요?
예. 대충 이렇게 그 전체 그 어느 정도 면에 몇 명이 있는 걸 가지고 그 전체 면적으로 해가지고 계산한 거죠.
네, 취재를 예전에 해봤을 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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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가 두 번째는 이제 면적으로 그렇게 하다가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이제 찾는 사람들이 아까 말씀대로 면적을 통해서 그 집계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면적으로. 그럼 대표적인 우리 해운대 해수욕장이 그래도 한 5% 정도 이제 뭐 소극적인 집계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됐다고 하는데 그 이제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어느 정도 줄었다는 거는 그 이제 이렇게 뭐 카운트하는 거 외에 뭐 혹시 뭐 바가지 상황이라든지 아직까지 그런 게 좀 있었나요? 어떻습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예전에 비해서 그 바가지 상황도 조금씩 이제 좀 줄어들고는 있습니다. 이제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해수욕장이 이제 각 해수욕장마다 피서객들의 눈높이에 맞는 어떤 킬러 콘텐츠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뭐 완벽하진 않지만 해운대 같은 경우에도 올해 또 야심차게 준비한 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대형 워터파크 설치라든지 뭐 이런 물놀이 시설을 설치를 했었고요.
네. 하고
그리고 7월 달에 약 20일 동안 그 야간 개장을 했는데, 근데 이 같은 경우에는 또 야간 개장 그 많이 이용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야간 개장. 맞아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왜냐면은 이제 열대야 때문에 시민들이 밤에 이렇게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오신 분들 많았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그 시기가 7월 초부터 말까지라 해가지고 사실상 그 휴가철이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저는 그렇게 그게 효과를 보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박찬 기자 말대로 집계를 해보니까 이제 7월 25일부터 20일 동안 했었어요.
네. 7월 25일부터
그러니까 예, 하루 평균 한 107명이 이용했더라. 그러니까 네네.
107명이요?
근데 이제 그죠, 그죠.
물속에 들어간 사람만.
그러니까 평균인데 문제는 이제 고 107명 가운데 놀 수 있는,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이제 야간이다 보니까 한정되어 있습니다.
아, 공간이, 그렇죠.
네네네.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을 케어할 만한 또 인력도 좀 모자라는 것도 사실이었고 해서 일단은 올해는 이제 시범적으로 네네 하는 거니까 일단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좀 늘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해운대 그 구청에서는 좀 잘못 생각을 한 거죠.
처음 하는 거니까. 자, 그렇게 이제 뭐 해운대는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이렇게 줄었다는데, 그 대신에 이제 또 상대적으로 그러면은 어느 해수욕장들이 좀 이렇게 약진을 한 겁니까? 정확하게.
네, 그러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해운대 광안리는 이제 좀 줄어들었고요.
송도에서.
송정까지 해서 이게 이제 동부산권으로 보지 않습니까? 올해는 서부산권 해수욕장 약진이 정말 두드러집니다. 그 이제 중심에는 송도랑 다대포 해수욕장, 네, 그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말씀대로라면 이제 조금 전에 송도 해수욕장은 942만 명이 다녀갔고요.
다대포 해수욕장. 예. 그래요.
다대포 해수욕장은 566만 명. 그러니까 뭐 두 해수욕장 각각 한 송도는 27%, 다대포는 33% 정도 피서객이 증가했습니다.
예. 그렇게 뭐 특별한 게 증가한 뭐 이유라고 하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송도나 다대포 같은 경우에는 그 새로운 이제 뭐 단순히 이제 바다에 들어가는 거 말고 뭐 그 외에 즐길 수 있는 즐길 거리가 많은 것 같고요. 뭐 송도는 뭐 해상 산책로라든지 그리고 다대포는 뭐 낙조 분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 생태 탐방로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네네. 다대포에 덧붙이자면 <clears throat> 저는 어느 해수욕장 갈 것 같습니까? 만약에 간다면.
간다 그러면 아무래도 뭐 송도 쪽이 아닐까요? 그 두 개로만 비교해 보면 아닐까요?
아니요, 아니요.
<clears throat> 그러면요.
좀 럭셔리하게 생겨가지고 다들 뭐 해운대랑 광안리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올해 송도 해수욕장을 말씀대로 자주 갔습니다.
차라리 송정이 낫지 않나요, 송정이?
아니요, 아니요. 뭐 서핑하러는 제가 뭐 돈이 없어서 못 가지만, 송도 같은 경우에는
가족 단위 피서객?
가족 단위 피서객들도 많고요. 볼거리가 많습니다. 일단은 뭐 해상 다이빙대, 구름 산책로, 그리고 내년에는 또 케이블카까지 생기고 뭐 이렇게 많습니다.
다이빙 대회죠. 예, 맞아요.
또 특히 역사성도 있잖아요. 그 공설 해수욕장이잖아요.
예.
근데 우리나라 1호. 근데 거긴 또 그렇게 미녀들이 많이 찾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렇게 가서 국외 미녀, 예, 뭐 어디 뭐 그죠, 그죠.
아, 그래요. 국내 미녀 말고 국외 미녀. 가까우니까 이렇게 항이 가까우니까. 예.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선탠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뭐 선탠뿐 아니라 그쪽 지역이 좀 전에 말씀드린 이제 구름 산책로가 지난해에는 이제 뭐 반만 개장했다면 올해 6월 1일 전면 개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다 개장했죠.
그 길이도 뭐 365m에서 국내에서는 가장 긴 해상 그 구름 산책로인데 이걸 보러 오는 또 관광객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네. 아, 네.
네.
그 이제 케이블카까지 뭐 이렇게 또 만들어지면은 거기 이제 오시는 분들도 치면은 이제 뭐 거의 한 1,000만 명 이상이 올 거로 계산을 하겠네요. 내년 정도 되면.
그죠. 이제 내년 되면 이제 제 2 해수욕장, 그러니까 지금 광안리가 제 2위지 않습니까?
예.
그 2위 해수욕장을 두고 치열한 각축전을 벌일 것으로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 상대적으로 또 그렇게 하면서 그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해운대 저 해수욕장이나 뭐 가까운 해수욕장을 또 찾는 것보다도 또 이렇게 지역 내에 시내에 있는 그런 이제 야외 물놀이장이 많이 개장을 했잖아요. 특히 그 삼락 생태공원 있는 쪽에 있는 그 수영장 어땠습니까?
뭐 지난해 이제 완전히 시설을 바꿨거든요.
네.
삼락생태 수영 야외 수영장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어린이만 놀 수 있었는데 뭐 작년에 이제 대대적으로 바꿔서 뭐 어른 어린이 다 입장할 수 있게 규모도 늘리고 그 작년에는 사실 그게 무료로 개방하다 보니까 많이 찾았는데 올해는 이제 위탁을 해서 좀 그래도 많이 왔거든요.
예. 네. 아, 예.
특히 그래도 올해는 그 이제 기존의 면적만큼 또 두 배로 넓어져서 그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 그 유수풀도 설치되고 해서 특히 좀 올해도 많이 흥행을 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건 한 거죠?
그 야외 수영장 개장 같은 경우는 이제 7월부터 개장을 했고 유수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사가 좀 늦게 되는 바람에 8월 한 달만 문을 열었죠.
돼서, 예. 한 달만.
네.
얼마 정도 받아요? 그게?
거기는 이제 그 화명생태공원이랑 동일합니다. 어른은 4,000원이고 그리고 어린이는 뭐 3,000원 요 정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찾는 인원이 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 이제 해수욕장에 이제 찾는 사람들이랑 뭐 어느 정도 분산이 됐다고 생각을 하세요?
제가 이제 실제로 여름에 이제 여름 풍경을 좀 촬영하기 위해서 가보면 대부분 이제 뭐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그 그래도 부산 분들이 많으시고 그리고 이 인근에 뭐 북구나 사상구 외에도 저기 뭐 김해나 양산 이런 데서 경남 쪽까지 이렇게 유입이 많이 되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서부산권 이제 입구에 있고 교통이 좋으니까.
저도 솔직히 이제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한번 가보려고 뭐 이렇게 검색도 해보고 했는데 오전에 개장하기 전부터 줄을 서가지고 기다린다고 해서, 예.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예매 자체가 좀 힘들잖아요. 거기는 현장에서 일단 뭐 하니까 예매도 가능한가요?
예매는 안 되지만 네, 거기 이제 동시 수용 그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있거든요.
안 되죠. 예. 있게 있어서, 예.
한 3,000명이 넘어가면은 이제 좀 입장에 좀 제한을 두기 때문에 뭐
그래서 뭐 일찍 갈라 그러면은 뭐 미리 좋은 자리도 이제 왜 그늘진 곳을 찾아야 되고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로 사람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솔직히 가기를 좀 포기를 했었는데 그래요. 그만큼 또 어느 정도 이렇게 인원이 그런 쪽으로 이제 뭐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각 지자체마다 이렇게 또 물놀이장이 좋은 곳이 이렇게 많아서 분산이 돼 뭐 유료로 이렇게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찾는다고 하는데 그것처럼 또 상대적으로 그런 이제 해수욕장에 대한 그런 서비스라든지 질이랄까요? 그런 게 좀 이렇게 좀 또 걱정을 이렇게 많이 한 부분도 있었잖아요, 솔직히. 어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문제점이라든지 뭐 주차 문제 뭐 이런 거 우리가 전에 얘기했던 거.
주차 문제는 매년 발생하는 그 문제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수욕장을 이제 찾는 이유는, 그러니까 뭐 시원하니까 일단 찾는데, 편의시설 부족은 아무리 해운대가 수용할 수 있는 뭐 주차 면수가 많다고 하지만 전국에 4,500만 명이 다녀갔는데, 4,600만 명이 다녀갔는데 그걸 다 한꺼번에 수용하려면 문제가 있죠. 그리고 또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야간에 불법 주정차가 심했고요.
예. 아, 예.
그나마 조금 뭐 다행이라고 하면 이제 바가지 상혼이 조금씩 줄어가는 그런 추세에 있는데, 다대포 각 해수욕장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킬러 콘텐츠가 있는 반면에 편의시설 부족도 좀 많습니다. 다대포 해수욕장이 지금 최근에 7개 해수욕장 중에 아까 제가 33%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
피서객 그 늘어난 수가 지난해 대비해서 볼거리는 많이 늘었어요. 뭐 생태탐방로라든지 그다음에 그 해안공원 쪽에서 많이 넓어지고 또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생겼는데, 주차 시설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주말 같은 경우에는 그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줄이 한 몇백 미터 길게 늘어서 있고 하니까 일단 피서 오기 전부터 이제 시작하기 전부터 짜증을 내시는 분들이 좀 많죠. 그래서 편의시설 확충 문제는 앞으로도 개선돼야 될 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 또, 예. 그리고 앞으로 날이 뭐 이제 계속 더워진다 그러니까 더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뭐 해수욕장뿐만 아니라 그런 수영장, 인근에 있는 수영장, 물놀이장으로 많이 갈 것 같은데 안전사고 부분에서는 어떻나요? 어떤 문제점 같은 건 없었습니까? 뭐 사망사고라든지 뭐 그런 거.
뭐 이제 그 야외 수영장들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사건 사고가 없었고요.
네.
뭐 다친다든지. 그 해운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올해 굉장히 더웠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온 상승으로 이제 해파리 이제 쏘이는 그런 사고들이 좀 많았고요.
아, 좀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2012년부터는 2012년쯤에는 매년 한 1,400건 정도 그 쏘임 사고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1.5km 구간에 그 그물망을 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이 줄기는 했지만 뭐 지난해보다는 또 해파리 쏘임 사고가 많이 늘어났더라고요.
그래도 사망사고는 없었나요, 그러면?
사망 사고는 예전에 그 7월 달에 <clears throat> 외국인 한 명이 야간에 이제 수영하다가 아침에 변사체로 발견된 사망 사고는 있었고요.
아, 예. 예.
전체적으로 이제 봤었을 때 <clears throat> 문제는 말씀대로라면 심야 새벽 시간 통제 인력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혹시 해수욕장 가시면 술 드시죠?
네. 아니요, 거의 낮에는 할 때는 안 되죠.
에이, 난 뭐 말고 저녁에 이제 가다가 사람들 이제 뭐 맥주 한두 잔씩 하고, 그쵸.
예. 그렇긴 하죠. 예. 보통 야영을 한다든지 가까운 바닷가 근처에서 민박을 하거나 뭐 펜션 있는 데서는 그렇게들 하죠. 근데 바닷가에서는 그게 솔직히 좀 너무 더워서. <laughs> 예. 그래요. 그러면 음주 상태로 이제 수영을 하다가,
네, 그죠, 그죠. 이제 올해는 이제 술을 마시고 음주 수영 바다로 이제 뛰어들어 이제 빠진 사건이 이제 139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아, 네. 그만큼이나 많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물론 술을 드시고 들어간 것 자체가 또 위험한데요.
그렇죠.
근데 두 번째는 또 안전 요원이 그 시간대까지 이제 없다는 것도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야간에 특히 그렇겠네요.
그래서 6월에서 8월, 조기 개장한 6월에서 8월까지 조사를 해보니까 총 올해는 9명이 구조가 됐습니다. 지난해에는 2명이 이제 구조가 됐는데요. 한 해 사이에 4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해수욕장으로 보면 광안리가 술 먹고 들어가는 게 제일 많습니다.
네.
5명이고요. 그다음에 송도 2명, 그다음에 해운대, 송정 각각 1명씩 해서 총 5명이 구조가 됐습니다.
좀 그런 부분들이 광안리 같은 경우에는 광안리에 예전부터도 백사장에서 이렇게 어울려서 음주하는 거. 근데 그걸 좀 이렇게 제지하거나 할 수 있는 방안은 그런 건 없나요? 규제나 그런 건 없나요?
일단 경찰들이 이제 뭐 계속 여름에 비상 근무로 해서 순찰을 강화하고 있는데, 백사장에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녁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전요원이 거의 철수를 하니까요.
야간에 순찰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저녁에 또 산책한다고 가보니까 수영금지라는 이제 깃발 하나만 꼽아놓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역시 뭐 시민의식이겠죠.
그건 있는데, 예.
저녁에 이제 술,
해변에서 이렇게 술 드시는 거를 이렇게 제재하지는 않나 보죠. 특히 따로.
네, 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도 좀 있어요. 그것 때문에 또 오염이라든지 백사장의 쓰레기 문제가 좀 많은데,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만약에 해수욕장을 찾는 건 좋은데 야간에 뭐 음주라든지 음주로 인한 불상사가 좀 많이 일어나니까 이걸 좀 제재할 수 있는 방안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뭐 해수욕장과 가까운 방파제 이렇게 또 야간에 저녁에 이제 뭐 낚시하시러 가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방파제 근처에서 이렇게 약주 드시는 분들 거기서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숨지는 사고도 많이 있었죠. 예, 그런 부분들도 솔직히 좀 어떻게 그 지자체에서라든지 아니면은 기관에서 대책을 이렇게 마련할 수 있는 그런 건 없나요? 올여름에도 그런 사건 사고가 많았죠.
그렇죠. 테트라포트라고 하잖아요. 그 방파제 위에서 이제 테트라포트 위에서 이제 위험하게 낚시를 하는데 뭐 안전조끼를 입었다고 하지만 가다가 추락하는 사고가 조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심지어는 이제 사망 사고로 이어지는데 이런 부분은 하지 말라고 하면 좀 하지 않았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하지 말라고 하는데 들어가서 그 뭐 자기 생명 갖고 바꾸는 손맛을 뭐 간다고는 하지만 금지돼 있는 곳에서 낚시를 안 하면 사망사고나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겠죠.
예.
그래서 그 좀 우스갯소리로 뭐 간첩은 막아도 뭐 낚시꾼은 못 막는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네.
그 정도로 이제 뭐 낚시꾼들 같은 경우는 뭐 가지 말라는 데는 더 가죠.
맞아요. 그래도 해수욕장 옆에 있는 그런 그 방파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이렇게 관리하는 분들도 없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많이 몰리는 곳이라든지 뭐 공원 이렇게 뭐 특히 이제 서호 같은 경우는 암남공원 쪽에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데는 따로 이렇게 좀 지도하시는 분들을 좀 배치를 해서 공공 저 근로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어느 정도 그런 부분들도 좀 단속을 하고 좀 그걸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여기서 문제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그러면 그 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자, 해운대 해수욕 그 일자리 창출이지만 예산이 필요하잖아요.
일자리 창출이잖아요. 네, 그럼요.
이렇게 뭐 우스갯소리 얘기하지만 누군 땅 파서 장사를 합니까? 예산이 있어야 그런 인력 일자리 창출도 가능을 한데 이번에 해수욕장에서 안전요 그리고 특히 지난해부터 민간 이제 구조요원들과 함께 이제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 예.
해수욕장에서는 그렇죠.
또 얼마 정도 든다고 생각하세요?
뭐 어떤 게 뭐 예산 말씀이신가요?
네네네.
아, 그럼 잘 모르겠죠.
근데 저는 절반 정도 예산이 준 걸로 알고 있는데 왜냐면 인원이 절반으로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 하는 바람에
근데 뭐 정확한 예산 규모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평균적으로 해서 뭐 한 해 한 해수욕장마다 2억에서 4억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근데 2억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이제 낮에, 그러니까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이제 네.
민간 구조사를 함으로 해가지고 더 예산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그전에는 이제 119라든지 뭐 그래서 이제 받았는데.
그러니까 그죠, 그죠. 근데 예산이 이제 조금 줄어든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예산을 전부 다 이제 구해서 충당을 하거든요. 근데 말씀대로라면 이제 그 낚시객들을 위한 저녁에 야간으로 그거를 해야 될 사람들이 예산 때문에 좀 구하지도 못하는 것 같고, 특히 솔직히 말씀드리면 119 순찰에 의존하는 수밖에 지금 시스템 자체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요. 하여튼 보완할 점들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제 올 여름 좀 한마디로 해서 올 여름 어땠다 이렇게 좀 정의를 내린다 그러면은 한 말씀씩 해주죠. 마무리 발언. 네.
저는 이번 올해 부산 해수욕장 흥했지만 사람은 없었다.
해수욕장. 아,
왜냐면 뭐 아까 4,600만이라고 했는데 뭐 이렇게 페르미 추정이라고 그런 추정에 그냥 근거해서 그리고 이렇게 뭐 사람이 많이 왔다 뭐 이런 뭐 홍보보다는 뭐 딱히 이제 지역 상권에 뭐 경제라든지 그런 데 미친 거는 크게 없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정확한 그 카운팅 시스템을 좀 도입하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합니다.
자, 우리 박철우 기자는 어떻게 생각해요?
올해 해수욕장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전 사실은 빛 좋은 개살구라고 하려다가 그래도 서구랑 다대포 약진이 있었으니 해수욕장 올해는 갈만했다.
한마디로. 예. 네. 네.
저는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반증은 많은 사람들이 찾았고 또한 이제 피서객 증가로 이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년에는 또 편의시설 확충과 함께 좀 더 이제 편의시설이라든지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거리를 마련한다면 올해보다 더 많은 피서객이 찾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네, 두 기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든 일에는 매듭이 필요합니다. 매듭을 짓기 전 과정들도 중요하지만 그 일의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과정 또한 의미 있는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매듭을 짓는다는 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또 다른 출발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름은 갔습니다. 올 가을에는 지난 계절에 노력했던 만큼의 결실을 꼭 보상받길 바랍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하십시오. 기자회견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